자, 요즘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는 안녕한가요? 조금 아멘이시네요. 아멘. 네, 그렇습니다. 성도님 여러분은 자신의 기도 생활에 만족하고 계신가요? 아, 조금 만족하시네. 네, 그래요. 아마 다 그럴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지금까지 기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신앙생활은 기도 생활입니다. 기도 없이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다? 불가능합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제자들이 보고서, 아, 우리도 저렇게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볼 때 기도하시는 주님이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항상 제자들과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 나 기도하고 싶어. 나 기도 잘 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 기도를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 가지고 있죠. 성도가 기도하기를 게을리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습니다. 내가 문자를 보내면 반드시 상대방이 문자를 받는다는 것을 잘 알아서 문자는 잘 보내지만, 하나님께 문자를 보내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과학 첨단 문명의 시대에 기도하는 것은 뭔가 나약한 인간의 모습이고 좀 미신적인 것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하려면 반드시 조용한 장소가 있어야 하고 무릎을 꿇어야 하고 두 손을 모아야 하고, 그런데 그러할 장소가, 그러할 환경이 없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 너무 지루하고 딱딱하고 생동감이 없는 종교 의식처럼 생각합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너무 바빠서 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에서든 성도에게 결코 기도는 지루하거나 마지못해 사는 일이 아닙니다. 결코 기도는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 때문이에요. 대화가 멈춰진다? 그것은 관계가 멀어진다는 겁니다. 이 대화에는 삶의 모든 것이 담깁니다. 우리의 크고 작은 일들, 모든 것들이 담겨요. 우리가 평소에 대화하듯이 말이죠.
기도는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사랑을 고백하고 아버지에 대해 더욱 깊이 알아가고 더 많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뭐라고 시작하십니까? 아버지요 라고 시작하셨어요. 이것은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아빠라고 부름으로 기도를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가 이렇게 가까웠습니다. 기도는 무엇인가? 아빠와 사귀는 것이 기도입니다. 아빠와 사귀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 우리는 아빠와 더욱 가까워지고 친밀해집니다. 행복하고 좋은 인간관계는 대화와 소통에 달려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가족 사이에도, 친구 사이에도 대화가 멈추면 관계는 멀어지고 불편해지고 어색해집니다. 대화야말로 서로의 관계를 계속해서 두텁게 해주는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친밀한 관계에서 대화는 일상적입니다. 그리고 지속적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습니다. 삶의 기쁨과 행복은 바로 이러한 대화에서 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뜻하고 친밀하고 좋은 관계는 함께하며 대화하는 시간의 질과 양에 달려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아빠와 더욱 가까워지고 친밀하게 사귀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화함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야만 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기본적이지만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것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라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이것은 기도의 한 부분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아빠와 친밀하고 신뢰하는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기도의 핵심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아빠와 친밀하고 신뢰하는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기도의 핵심이다. 자, 기도가 이게 핵심이다라는 것을 딱 잡으면 우리의 기도 자체가 달라집니다. 하나님과 친해지려면 하나님 아빠와 사귀는 시간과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귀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예배, 말씀 묵상, 그리고 기도입니다. 특별히 기도는 빼놓을 수 없는 하나님과의 사귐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사귀기 위해 하나님과 일대일로 데이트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기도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기도는 성도가 누리는 일상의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기도를 행복한 순간, 행복한 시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귀는 것이 기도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알 때 이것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우리의 삶 전체가 온전히 새롭게 변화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성도로 성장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물론 기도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셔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기뻐하셔요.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는 걸 기뻐하셔요. 그러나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더 잘할 수가 있어요. 더 잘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떤 마음일까요? 첫째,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의 우선순위를 두고 자원하며 자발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셔요. 자원하는 마음은 기도가 기쁨이고 행복인 것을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그것이 너무 기쁘고 행복이기 때문에 자꾸 기도의 자리에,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는 삶의 모든 일을 이 기도에 다 담습니다. 자신의 삶의 모든 일을. 그렇습니다. 탄식과 아픔, 고통과 소원, 분노와 상처와 어려움, 물론 우리의 기쁨과 행복과 사랑과 감사까지 기도에 다 담기게 됩니다. 크고 작은 모든 것이 기도에 담겨요. 모든 일에 대해 마음을 열고 자원하여 하나님과 대화할 때 하나님은 너무도 기뻐하셔요. 자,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는 다양하고 창의적인 기도 방법을 찾아냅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기도할 수 없어라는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할 방법을 찾아요. 왜냐? 자원하는 그 기도가 행복이고 기쁨이기 때문에 자꾸 찾아냅니다. 나는 너무 바빠서 안 돼, 나는 준비가 안 돼 있어, 이러한 장소에서는 못해. 아닙니다. 자원하는 기도를 하는 성도는 어느 순간이든 기도가 될 수 있어요. 운전하면서도 기도하고요, 전철을 타고 가면서도 그 시간을 기도의 시간으로 만들어갑니다. 스스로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 성도님도 있어요. 또 잠자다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 잠이 오지 않을 때, 아, 하나님과 사귀어야지 하고 그 시간을 기도의 시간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저도 무슨 일이었는지 어젯밤에 잠을 하나도 못 잤어요. 새벽 2시 반이 됐는데도 눈이 말똥말똥 나가서 또 성경 읽다가 또 이제 잠이 올까? 예전에는 성경 읽으면 잠이 잘 왔는데 <laughs> 성경 읽어도 잠이 안 와요. 그래서 계속 성경 읽다가 4시 반에 들어가서 잠이 안 와요. 그래도 한 5시쯤 잠이 들었나? 그런데 예배 드려야 되니까 5시 50분에 또 자명종 소리에 깼어요. 제 60평생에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laughs> 무슨 일인지. 그런데 아마도 성경 읽으라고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1월 한 달에 성경 일독을 하긴 처음이에요. 목사이지만 이렇게 가면 올해 10독도 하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그 시간 성경을 읽었어요. 다시 두 번째 읽기 시작하는데 레위기 중반까지 읽었어요. 밤 잠을 못 자는 동안에. 우리는 어떤 시간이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원하는 마음, 기도가 기쁨이고 행복일 때는 말이죠. 자발적으로 기도하는 성도에게는 기도할 수 없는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우리가 이렇게 자발적으로 기도할 때 너무도 기뻐하십니다. 두 번째로 힘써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셔요. 기도는 결코 수동적일 수가 없어요. 기도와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가 구한다는 단어입니다. 성경에 구하라 하는 말씀도 많이 있어요. 이 단어는 적극적으로 힘을 다해 열심히 기도한다는 뜻이에요. 적극적으로 힘을 다해 열심히 기도한다. 이것이 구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구하지 않으면서 주님이 주실 것을 기대할 수 없어요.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죠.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힘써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내가 구하면 얻을 수 있는 것인데 구하지 않아서 얻지 못했다면 너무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기도하라는 이 말씀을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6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성도가 힘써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힘써 기도하는 성도는 어떻게 할까요? 행동합니다. 힘써하는 기도, 행동합니다. 예를 들어 일용할 양식을 구합니까? 그렇다면 가만히 있지 않고 일자리를 찾아 나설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 기도합니까? 가만히 있지 않고 운동하고 음식 조절하면서 건강을 위해 행동할 겁니다. 이게 힘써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아주 중요합니다. 행동이 함께하지 않으면 기도의 열매가 없습니다. 행동이 없는 기도는 계획만 세우고 씨앗을 뿌리지 않는 농부와 같아요. 우리가 힘써 기도하며 행동할 때 하나님이 너무도 기뻐하십니다. 다음으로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장황한 기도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의미 없이 되풀이되는 것도 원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구체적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셔요. 기도하면서 불필요한 말을 자꾸 더 할 필요가 없어요. 아름답고 멋진 말로 꾸밀 필요도 없어요. 효과적인 대화는 간결하고 분명해야 하듯이 우리의 기도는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구체적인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을 확실히 알게 해줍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때 만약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한다고 합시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정말 좋은 기도죠. 얼마나 좋은 기도입니까? 그런데 이건 너무도 일반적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님, 제가 가족을 좀 더 이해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무개 권사님과 제가 좀 관계가 틀어졌는데 하나님, 제 마음에 관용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분을 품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을 넓게 하여 주세요. 바로 구체적인 이러한 기도가 사랑하는 교회를 위한 기도인 거예요. 구체적으로 하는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뭐 이런 것까지도 이렇게 뭐 기도해? 아닙니다. 제가 그분 이름은 잊어버렸는데요. 그 미국 개척 시대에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그분은 무엇까지 기도했는가 하면은 철물점에 못을 사러 가는데, 하나님, 제가 철물점에 가서 제가 꼭 필요한 좋은 못을 찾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요즘은 못이 이렇게 그냥 다 똑같이 나와서 뭐 고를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수동으로 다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했던 거예요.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능력이 있어요. 구체적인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을 확실히 알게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너무도 중요합니다.
고상하고 큰 것을 구해야 좋은 기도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진심을 담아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시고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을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구체적인 만큼 우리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그냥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것도 좋은 고백이지만 하나님, 저에게 이러한 놀라운 일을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 아이가 이러한 마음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체적인 감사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또한 집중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할수록 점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초점이 분명할수록 집중의 힘이 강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산만하게 중언부언하며 기도하기를 원치 않으셔요. 산만한 기도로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세워질 수 없어요. 우리가 누군가하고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집중해야 합니다. 대화하면서 문자하고 뭐 그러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의 초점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의 집중을 방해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기도할 때 우리의 집중을 방해하는 것은 특별히 우리의 생각 가운데 들어오는 온갖 잡념입니다. 기도할 때 엉뚱한 생각이 떠오르기도 하고 엉뚱한 일이 떠오르기도 하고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들이 자꾸 생각나기도 해요. 이러한 잡념에 마음을 빼앗기면 주의가 산만해지고 기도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잡념을 분심이라고 흔히 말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려서 출렁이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요, 그의 모든 행동에는 안정이 없습니다. 자, 야고보 사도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셔요. 두 마음이란 초점을 잃어버린 분심이며 초점을 놓치게 하는 의심과 잡념입니다. 우리가 집중하여 초점을 놓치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특별히 우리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집중하기 위해 하는 대표적인 기도가 통성기도입니다. 통성기도할 때 잡념이 들어오던가요? 큰 소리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할 때는 잡념이 들어올 틈이 거의 없어요.
조용히 기도할 때 잡념이 많이 들어와요. 물론 조용한 기도가 안 좋다는 뜻이 아니에요. 묵상기도, 침묵기도 아주 아주 중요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사람에 따라서는 집중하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자기만의 기도 방법을 찾아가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기도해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놓치기 쉬운 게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기쁨으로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집중하며 기도해도 자칫하면 하나님의 뜻을 놓치기 쉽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뭐였습니까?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는 곧 하나님의 큰 뜻입니다. 로마서 8장 27절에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자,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 뒤에만 자꾸 봐요. 원하는 대로 구하라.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거 자꾸 구하려고 했는데 그 앞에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조건이에요. 그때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게 되며 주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기도는 무엇이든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할 때 아주 아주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인지 물어봐야 합니다. 나의 기도는 이기적인 기도가 아닐까? 나의 기도는 탐욕에서 나온 기도가 아닐까? 나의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남이 없는 기도인가? 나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인가? 나의 기도는 교회와 사회와 다른 사람을 위하고 축복하는 기도인가? 우리는 기도할 때 또한 이러한 물음을 스스로 해봐야 합니다.
자, 우리의 기도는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구하고 계속해서 찾고 계속해서 두드려야 합니다. 한번 문을 두드리고 돌아서지 마십시오. 기도가 계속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기도를 계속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렇게 기도를 계속하다 보면 내 기도의 제목도 바뀌고 기도 내용도 바뀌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기도를 계속할 때 기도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기도의 진정한 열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나 자신이 변화되는 겁니다. 너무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거룩한 성품을 세워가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 기도의 사도였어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기도하였어요. 딱 세 번일까요? 아니요. 그가 할 수 있는 충분한 온전한 기도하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의 이 기도를 들어주셨나요? 아니요. 가시를 없애주지 않으시면서 이렇게 응답하셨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이것이 바울이 받은 응답이었어요. 바울이 기도를 멈췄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의 기도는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경험하며 의지하였고, 그의 기도는 더욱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맞춰가는 기도로 성장하게 되었어요. 그 바울이 말씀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항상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도는 멈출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셔요. 내가 기도의 자리, 그 시간에 그 자리에서 지키던 그것 계속 지켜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셔요. 코로나 때문에 혹시 그 자리 잃어버리셨나요? 찾아야 할 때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아빠와 사귀는 것이라고 했어요. 기도할수록 우리는 기도 자체가 큰 기쁨이고 기도 자체가 이미 응답이며 기도 자체가 능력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과 온전히 깊고 친밀한 관계와 교제 안에서 우리의 숨쉬는 모든 순간은 거룩한 기도로 변화됩니다. 이렇게 기도는 우리의 호흡이 되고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하나가 되며 천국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걷는 행복한 순례자가 됩니다.
그러니 우리 기도 안 할 수가 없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그렇습니다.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곳곳에서 기도하고 모든 시간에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 기도의 소리가 멈추지 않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우리 기도하는 교회가 됩시다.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말씀과 함께 기도의 부흥이 일어날 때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아빠와 깊고 친밀함을 누리는 행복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